여러분의 흔들리는 포트폴리오 저희가 종목 상담을 통해서 단단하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만나볼 종목은 제룡전기 들어와 있는데요. 사만 사천 원에 오 퍼센트의 비중 말씀을 주셨네요. 지금 시각 제룡전기 영 점 오삼 퍼센트가량 올라서게 되면서 사만 칠천육백 원 선에 거래 중입니다. 어쨌든지 간에 또 제룡전기 하면은 전문가님, 얘가 또 배당 매력이 있잖아요.
예.
제가 배당 관련해서 좀 봤는데 한 주당 천 원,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요. 오늘 이 제룡전기 앞으로의 전략 어떻게 꾸려주실까요?
예. 어, 일단 전력 관련된 부분들은 의외로 슈퍼사이클 가능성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미국발 훈풍이 워낙 거세게 올라와 주고 있기 때문에 전력을 다시 보자. 뭐 저도 반성을 좀 많이 합니다만은 전력 부분들이 의외로 어떻게 보면 신성장 동력으로 작용이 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되는데, 지금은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이 상당히 많이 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새롭게 내년에도 전력 시장이 당연히 커질 수밖에 없죠. 어, 그런 측면에서 어, 바라보셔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제룡전기 부분들이 내년에도 특별한 이슈가 없으면은 계속해서 갈 확률이 많은데, 차트상으로 보면은 뭐 첫 번째 바닥, 그리고 여기는 살짝 깨졌습니다. 어, 어, 그리고 최근에 올라와 준 건데, 최근에 이 부분이 바닥권이냐 바닥권이지 않느냐, 항시 보면은 바닥이란 것은 항시 역헤드앤숄더가 만들어졌느냐 아니면은 쌍바닥이 만들어졌느냐, 이게 이제 중요하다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근데 여기서도 역헤드앤숄더 형태 비슷하게 만들어지고 이렇게 어제 상당히 좋은 흐름들을 보여줬고 오늘 윗꼬리 감싸고 약간 올라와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좀 부족해서 좀 탈이지만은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상승 트렌드를 좀 탈 확률이 많습니다. 매수가가 지금 매수가가 좀 사만 사천으로 좀 낮은 편인데 어찌됐든 간에 상당히 여기서 보시면은 역헤드앤숄더의 형태이기 때문에 넥라인점 위에 상단에 이제 저항권이 한 육만 원 정도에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만 칠천 원 정도까지 올라왔는데 이 넥라인에 이제 근접한 육만 원 정도가 오면은 한번 마디매매 갈 때 가더라도 조정을 보였다가 한 번 더 슈팅하러 갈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마디매매 시점을 육만 원 정도 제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만 원 짚어주셨고요. 다음으로는 바이넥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이천 원의 십 퍼센트의 비중, 지금 시각 바이넥스 일 점 칠육 퍼센트 상승불은 켜고 있지만요. 만 칠천구백십 원, 약 만 팔천 원을 하회하는 그런 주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문가님, 좀 매수가가 좀 높으신 편이네요. 바이넥스 어떻게 한번 정리해 볼까요?
예, 뭐 바이넥스 부분들이 예, 전체 어, 어떤 시장의 또 움직임들은 중국이 어떻게 보면 아니, 미국이 이제 중국을 규제하는 어떤 분야 중에서 어, 제약 바이오 쪽, 어, 이제 바이오 의약품 쪽에 상당히 강하죠. 어, 생물보안법 이슈로 해서 어, 연말에 극적으로 타결되려고 했는데 에, 약간 불발이 됐습니다. 다시 한번 추진을 뭐 해줄 확률도 많고요. 그만큼 어, 첨단 쪽의 또 움직임이 에, 이쪽 분야에 대해서 격돌을 좀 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데, 바이넥스는 현재 어떻게 보면은 어, 업력이 상당히 오래됐기 때문에 고객이 다변화됐고요. 또 고객 업체에서 임상 파이프라인이 굉장히 많이 진척이 되기 때문에 이런 쪽에 대한 가능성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어, 이 대형 어, 어떻게 보면은 바이오시밀러 업체 또는 현재 위탁 어, 생산 업체 부분들은 어, 소규모 대량 생산 체제에 있는데, 바이넥스는 어, 흰, 어, 다, 어, 다품종 소량 생산의 에, 어떤 흐름에 가장 최적화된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바이오 의약품을 만들면 배양기가 있어야 되죠. 근데 이런 큰 업체는 대규모 배양기만 가지고 이렇게 운영을 좀 하기 때문에 소규모로 이렇게 수주가 불가능한 그런 부분인데, 이런 업체들은 소규모 배양기, 뭐 일회용 배양기까지도 만들어내는, 여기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좀 해당이 되고 있기 때문에 바이넥스가 이런 틈새 시장에서는 뉴페이스 가능성이 많이 있고, 어, 그다음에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것은 셀트리온의 어떤 부분에 수주가 들어오면은 어, 현재 셀트리온도 어, 소품종, 어, 대량 생산 체계이기 때문에 하청 구조가 가능한 어, 그런 부분이고, 또 실사에서도 어, 합격 품질을 이제 받았던 그런 여러 가지 요인이 있기 때문에 어, 중, 어, 어떻게 보면 셀트리온이나 어, 어떻게 보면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너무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또 바이넥스에 대해서 상당히 매력적인 네, 그런 요소를 가지고 있고, 또 실제로 어, 그런 역량이 충분합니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꾸준하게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 시총이 한 오천억 정도밖에 없고요. 그래서 상당히 이제 현재 매력적인 종목군 중에 하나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매수가가 이만 이천 원이라면은 이 상황에서 한번 매수했다가 좀 물리신 걸로 좀 생각이 되는데, 지금은 넥라인점에 좀 해당이 되고, 이 부분들도 역헤드앤숄더 형태 약간 비슷하게 나와주고 있죠. 물론 주가 이렇게 올라야지 아 역헤드앤숄더라 하지, 지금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죠. 근데 지금 상황이나 여러 가지 상황상 역헤드앤숄더의 약간 비슷한 형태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좀 전에 이야기했던 내용대로 넥라인점이 이만 천육백 원 부분이 좀 잡혀줄 어, 이만 천육백 원은 만 팔백 원이라는 숫자에서 나오는 거고요. 어, 삼십육이라는 숫자에서 배수로 나오는 개념이 좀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의미 있는 숫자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 올 수가 있는데 매수가는 이만 이천 원 정도 좀 되, 되기 때문에 약간 물타기를 한 오 퍼센트 정도는 좀 하셨다가 이만 천육백 원 또 이만 이천 원 매수가에 거의 근접하면은 평단가를 좀 낮추면은 될 것 같습니다. 또, 어, 우량한 종목이기 때문에 물타기 한 오 퍼센트 정도 뭐 하셔도 큰 무리는 없지 않느냐 이렇게 좀 생각이 좀 되죠. 자, 그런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고, 월봉상으로 보면은 어, 이게 이제 가파르게 약간 올라가는, 예, 지난번에 가파르게 올랐다가 이제 무너져 내렸지만은 이번에도 비슷하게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데 이번에는 단순한 유동성이 아니라 실제 수급이나 매출이나 이런 걸 타고 올라가기 때문에 신고가, 중장기적으로는 신고가 도전도 가능한 종목이 좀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런 관점에서 바이넥스를 한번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또 괜찮은 종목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매수가에서 빠진 거지만은 괜찮은 종목이기 때문에 좀 더 두고 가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을 눌러보세요. 실시간 경제 뉴스, 투자 전문가들의 다양한 시황과 정확한 분석, 또 알찬 투자 정보까지 신뢰할 수 있는 저희 서울경제티비와 함께하세요.